오늘은 정수리 탈모 치료 비용, 효과, 사용 방법 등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수리 탈모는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흔히 발생하는 탈모 유형으로 두피의 정수리 부분에서 모발이 점차적으로 가늘어지고 밀도가 감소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정수리 탈모 치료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으며 각 방법의 비용도 다릅니다. 치료 방법과 비용은 탈모의 원인, 진행 정도, 개인의 건강 상태 및 경제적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정수리 탈모 치료 비용, 효과 사용 방법 등을 비교 분석해봅니다. 정수리 탈모 치료 비용, 효과 사용 방법. 1. 미녹시딜. 효과, 두피의 혈류를 증가시켜 모낭에 영양을 공급하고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국소 치료제입니다. 사용 방법. 여성의 경우 2% 또는 5% 농도의 용액을 하루에 1에서 2회 탈모 부위에 바릅니다. 꾸준한 사용이 필요합니다. 비용. 미녹시딜은 약국에서 처방 없이 구입할 수 있으며 한 달치 비용은 약 2만원에서 5만원 정도입니다. 농도와 브랜드에 따라 가격이 다를 수 있습니다. 장기 비용, 효과를 유지하기 위해 장기간 몇 년 이상 사용해야 하므로 장기적으로 보면 연간 24만원에서 60만원 이상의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2. 피나스테리드 및 스피로놀락톤. 효과. 피나스테리드는 DHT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호르몬 생성을 억제하여 탈모를 방지하며 스피로놀락톤은 안드로겐 호르몬 수용체를 차단하여 여성형 탈모에 효과적입니다. 사용 방법. 피나스테리드는 주로 남성에게 처방되며 스피로놀락톤은 여성에게 사용됩니다. 의사의 처방에 따라 하루에 한 번 복용합니다. 비용. 한 달치 비용은 약 3만원에서 10만원 정도이며 브랜드와 처방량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장기 비용. 장기간 사용해야 하므로 연간 36만원에서 120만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3. 모발 이식 비용. 효과. 모발 이식은 탈모 부위에 모발을 직접 이식하는 방법으로 영구적인 탈모 해결책으로 간주됩니다. FUT 모낭 단위 이식술, 두피의 일부를 절제하여 모낭을 채취하고 탈모 부위에 이식하는 방법입니다. 흉터가 남을 수 있지만 많은 양의 모발을 이식할 수 있습니다. FUE 모낭 단위 추출술, 모낭을 하나씩 개별적으로 채취하여 이식하는 방법으로 흉터가 거의 남지 않고 회복이 빠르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고 비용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비용. FUT는 일반적으로 500만원에서 1000만원 정도, FUE는 700만원에서 1500만원 이상일 수 있습니다. 비용은 이식할 모발의 수, 클리닉의 위치, 의사의 숙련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식할 모발의 수에 따라 비용이 증가하며 일부 고급 클리닉의 경우 비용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장기 비용. 모발 이식은 일회성 비용으로 간주되지만 이식 후 추가적인 관리나 보충 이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4. 저레벨 레이저 요법 LLLT 비용. 효과. LLLT는 저강도 레이저를 사용하여 두피의 혈류를 촉진하고 모낭을 자극하여 모발 성장을 촉진합니다. 사용 방법. 주 2에서 3회 각각 15에서 30분 정도의 세션으로 진행됩니다. 홈 디바이스 또는 클리닉에서 치료할 수 있습니다. 비용. 클리닉에서의 치료 비용은 한 세션당 5만원에서 20만원 정도입니다. 홈 디바이스는 한 대당 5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로 다양합니다. 장기 비용. 정기적인 치료가 필요하므로 연간 비용은 수백만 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5. PRP요법 비용. 효과. PRP요법은 환자의 혈액에서 혈소판이 풍부한 혈장을 추출하여 두피에 주사하는 방법으로 모낭을 자극하고 모발 성장을 촉진합니다. 사용 방법. 한 달 간격으로 몇 차례 주사해야 하며 장기적으로 반복할 수 있습니다. 비용. 한 번의 PRP 주사 비용은 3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이며 치료 횟수에 따라 총 비용이 달라집니다. 장기 비용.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므로 연간 비용은 수백만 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정수리 탈모 치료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으며 각각의 치료 방법에 따라 비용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는 초기 비용이 저렴하지만 장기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많으며 모발 이식은 일회성 비용이 크지만 영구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저레벨 레이저 요법이나 PRP 요법은 클리닉 방문이 필요할 수 있으며 지속적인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적의 치료 방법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탈모 상태와 경제적 상황을 고려하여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료 계획을 세우고 비용을 예산에 맞춰 관리함으로써 정수리 탈모를 효과적으로 치료하고 건강한 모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꿀팁으로 부작용 없는 탈모에 좋은 약초 백수오 백하수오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백수오 효능 및 백수오 먹는 방법 자세히 올려봅니다. 참고하시어 탈모 증상, 갱년기 증상 완화, 개선 및 극복 등에 많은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백수오의 대표적인 효능은 1. 갱년기에 좋은 음식 2. 탈모에 좋은 음식 3. 뼈, 관절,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4. 병후 원기 회복 및 스태미나에 좋은 음식 5. 손발 찬데 좋은 음식 6. 피부 건강에 좋은 음식 등 다양합니다. 천연 호르몬 덩어리 백수오는 오랜 옛날부터 약용으로 사용해온 박주가리과의 자생식물인 은조롱 뿌리 부분을 말합니다. 동의보감, 동해수세원 등의 한방책에서도 자주 소개되고 있는 토종 우리 약초입니다. 흰백, 머리수, 까마귀호 이름을 풀이하면 하얀 머리카락을 까마귀처럼 검게 만든다라는 의미를 가진 약초입니다. 그만큼 젊어진다는 약초로 탈모 또는 두피 건강에 좋다는 것이 오래전부터 알려지고 있는 약초입니다. 중년 나이가 되면 탈모 증상이 나타나는데 백수오가 모발 건강, 탈모 예방 관리에 많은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2011년 한국미생물학회지에 따르면 제모한 실험쥐의 피부에 백수오 추출물을 도포했더니 8일 후 정상털이 50% 자라났으며 모낭의 수와 크기도 큰 개선의 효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백수오에는 모발에 좋은 레시틴, 에모딘 성분 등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모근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두피 보호, 탈모 예방, 흰머리 예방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백수오는 예전부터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는 약재로 많이 사용해 왔는데 실제로 백수오가 뼈의 무기질 함량과 골밀도를 증가시키고 새로운 뼈를 만드는 역할을 하는 조골세포의 활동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뼈 골절에 좋은 음식, 뼈 잘 붙는 음식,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뼈 또는 관절 영양제를 찾으신다면 부작용이 거의 없는 천연 식물성 호르몬 백수오 백하수오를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또한 백수오는 관절염, 무릎 통증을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즉, 건강한 연골을 유지하는 인자들의 활성화를 증가시키면서 퇴행성 관절염을 유도하는 인자들의 활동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백수오에는 여성 호르몬 분자 구조와 유사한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갱년기 여성들의 부족한 여성 호르몬을 보충해 주어 여성 갱년기 증상 완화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백수오 식물성 여성 호르몬은 체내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직접 결합하지 않고 체내에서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특별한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42세에서 70세 여성에게 12주 동안 백수오 복합 추출물을 섭취하게 하였더니 갱년기 평가 점수가 2배 이상 감소하였고 안면 홍조, 불면증, 발한, 신경과민, 피로감, 질 건조 등 10여 가지 갱년기 증상들이 완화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백수오는 손발 찬대, 수족냉증, 손발 저림 증상 등에도 좋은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부족한 혈액을 만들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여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는 젊어지는 신비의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알카로이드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혈관을 이완시켜 손, 발, 뇌 등의 피의 흐름을 좋게 만들어주고 조혈작용으로 혈액을 만들어 손과 발 등에 혈액을 왕성하게 흘려보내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손발 차가움, 손발 저림, 수족냉증 완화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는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중국 진시황이 즐겨 먹었던 불로초로 노화 방지에 좋은 약초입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게 되면 노화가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백수오를 꾸준히 먹게 되면 관절의 노화를 최대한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백수오에는 가가미딘이라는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억제합니다. 백수오는 허약체질, 병후 몸 보충에 좋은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쉽게 피로해지거나 허약체질에 먹으면 좋으며 피부를 촉촉하고 탱탱하게 만들어 나이보다 더 젊게 보이게 하는 젊음의 약초입니다. 10년 전통 백수오 전문 옹달샘 농장은 국내산 100%, 순도 100%, 가짜 백수오 이엽우피소 불검출, 진짜 믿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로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10년 전통 백수오 전문 옹달샘 농장은 품질로 경쟁합니다. 백수오즙, 백수오환, 백수오가루, 백수오차로 사용하는 말린 건 백수오가 있습니다. 백수오 구매는 365일 24시간 직통전화 010-9402-9900으로 또는 옹달샘 농장 홈페이지 www.atoten.com에서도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모두들 늘 건안하시고 행복하세요.